자, 리니지2m 유저분들 반갑습니다. 이문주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뭔가 게임사의 운영에 변화를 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네, 이런 영상 잘 안 찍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찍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몇 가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네, 좀 이렇게, 예, 여러분들 녹화 영상을 올립니다. 현재 이 영상은 중립분들에게는 크게 영향이 없는 부분이고요. 예, 일단 라인 분이라고 하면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 일단 여러분들 하나하나 좀 짚어가면서 방향성이라든가 게임의 업데이트의 방향성이 좀 더 좋게 되기를 바라면서, 예, 한 명의 또 라인으로서, 예, 건의를 좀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좀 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반적으로 일단 이 베오라의 유적인데요. 제가 일단 여기 전 서버에 대해서 이거를 다 아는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수풍지와 어둠까지 포함해 갖고 총 5군데인데, 일단 불 셀리오둠방 보스를 제외를 하고, 이제 한 월드에서 연합이 이제 쟁을 하면서 여기에 이제 보스가 뜨는데, 저는 솔직히 뭐 게임을 하면서 이 보스를 100번 뭐 50번도 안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직접적으로는 사실 보스에서 이제 나온다는 뭐 드랍템이라든가 이런 것도 저는 사실 거의 믿지를 않기 때문에 뭘 주는지도 사실적으로 몰라요. 예. 뭐 사실 우리가 이거 지금 신라라는 보스가 타락천사의 각반이라든가, 예, 전비 이런 것도 주는지도 몰랐고, 천사의 시길, 마프르의 벨트, 물론 안 나오진 않죠. 이런 거 다 나오죠. 예. 근데 뭐 제가 일단 직접적으로 본 적은 없는데, 일단 보스라고 하면은 일단 보통적으로 파티를 해서 잡거나, 예, 굉장히 좀 보스를 봤을 때 이런 몹을 봤을 때 좀 중압감을 느끼거나 보스를 끼고 싸우거나 적들과 그 보스의 대련에 있어 갖고 큰 변수가 일어날 수 있는 게 사실상 보스의 몹인데, 제가 여기서 봐왔던 보스는 우리가 지금 사실 이 보스를 잡는 거는 보통 중립분들은 못 잡고 보통 라인분들이 이제 전쟁을 통해서 이제 승리를 해갖고 보스를 쟁취를 하거나 하는데, 이게 저의 중심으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지금 벼락 맞은 티미트란이랑 여기 신라보스랑 사실적으로 똑같습니다. 예. 피통이 조금 많은 것 빼고는, 예, 변함이 없어요. 지금 우리가 NC에서 내놓았던 이제 뭐 컬렉션이라든가 많은 여러 가지의 이제 과금 요소를 통해서, 예, spec up을 하는 그 과정에 있어가지고 보스가 뭔가 리뉴얼이 되거나 여기서도 뭐 각성이 돼서, 예, 광기라든가 이런 걸로 좀 변화가 좀 필요한 부분인데, 캐릭터는 성장해 나가는데, 예, 뭔가 이 보스를 끼고 싸울 수 있는 구간도 상당히 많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보상도 기존 나왔던 그대로이기 때문에 굉장히 일단은 베오라 같은 경우는 이제 셀리오든 이제 불방을 제외하고서 이제 4대 여기에 있는 보스들은 상당한 좀 실패장이 아닐까. 그래서 이거 뜨는 것마저도 지금 라인 분들도 과금을 하신 분들이나 뭐 이제 소과금 분들 라인을 통한다고 보시면은 이거 보스를 왜 잡는지도 모르겠고 분배를 어떻게 하는 그런 뭔가의 체계적인 시스템도 없고, 혹은 뭐 사실 보스를 잡는다고 해서 뭔가 우리가 기대를 바라고서 이런 주요 아이템이 나올 거라는 조금이나마 일말의 희망감도 없는 상태에서 사실적으로 영혼 없이 그냥 잡던 거니까 잡아야지라는 마음으로 가지고 이제 보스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상당히 좀 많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합니다. 예. 셀리오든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기는 한데, 일단 첫 번째로는 여기 이제 중립분들이 많이 사냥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불방도 여기는 이제 그 텔레포트가 안 됩니다. 예. 이 사냥터 구간이라도 불방이라도 이게 뭔가 메리트가 좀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것도 실질적으로 좀 없는 편이고, 셀리오든 같은 경우는 이제 큰 행사죠. 어떻게 보면은, 예, 저 불방이라든가 뭐 물방, 바람방, 어둠방 이런 거랑 좀 다르게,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베오라의 유적에서, 예, 전체적으로 보스가 리뉴얼이 되거나 보상도 좀 많아졌으면 좋겠고, 필드 보스도 광기가 나왔는데 캐릭터는 바뀌어가고 이제 성장해 나가는데 여기는, 예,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좀 버려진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자, 두 번째로는 자, 보시면은 지금 오만의 탑 1층을 보면은 맵이 엄청나게 넓어요. 사냥할 수 있는 구간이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스가 몇 시방에 뜨고 여기에 뜨고 여기 12시, 뭐 7시, 중앙 여러 가지가 이제 뜨는데, 자, 이 보스를 잡으려고 하면은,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서 중앙방이 안 뜬다고 보면은 이렇게까지 가서 입구 싸움도 있고 여러 가지 변칙 싸움이 충분히 이제 일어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맵의 형태예요.
근데 지금 현재 스펙업이 캐릭터가 많이 된 상황에서, 저만 스펙업이 된 게 아닙니다. 이제 보통 이제 오만의 탑의 보스를 잡는다 그러면 일단 라인이에요. 일단 인원수가 굉장히 상당히 많고요. 지금은 보스가 1분 안에 녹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상 주요 목적 자체가 NC분들도 뭔가의 전쟁과 전쟁의 명분과 대립구도를 위해서 이거를 시간대 타임 때마다 100%로 이제 보스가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내놓은 상태에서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보스가 이제 여럿이서 치면은 1분 안에 녹아버린다는 점. 그래서 쟁 자체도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확률적으로 광기 보스라든가, 보상이 좀 더 나올 수 있는 오만의 탑에서의 뭔가, 이런 열정을 담을 수 있는 뭔가 획기적인 게 좀 필요한데 정말 영혼이 없어요. 저도 지금 일단 보스를 안 잡은 지가 여기 농사 지으면서 되게 오래됐어요. 단 한 번도 안 잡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오만의 탑에서 나온다는 타락천사 시길 이런 것들, 굉장히 보기가 힘든 아이템들이죠. 사실 이게 주요 전리품이라고 이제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주요라는 게 좀 바뀌고 꿈의 전리품으로 좀 바뀌는 게 어떨까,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들면서, 오만의 탑 보스 잡으면서 제 기억으로는 전설템을 저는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이제 다른 이벤트 때 이제 여기서 이제 할라트에서 100% 보상이 아니고서야 타테오시안 네크리스, 이거 하르네스의 망토, 다른 서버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다인슬라이프, 라바몬드 소우, 이거 얼마 하지도 않은 아이템들이거든요. 얼마 하지 않는다는 거는 이제 많은 1부터 10서버에서 그런 혈원분들과 분배를 했을 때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돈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 말은. 이제 개인으로 따지면 상당히 좀 큰 금액이라고 좀 볼 수도 있죠. 지금 이제 오만의 탑 1층을 보면 맵 구현 자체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전이라든가 입구 싸움, 입구에서 들어오는 애들 잘라주고 이런 구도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2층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는 맵이 큽니다. 원래는 이제 초반에는 더 컸었는데 많이 좀 줄었어요. 근데 이제 3층도 원래는 이제 텔존 자체가 바뀌면서 엄청나게 좀 줄어들었죠. 이거를 줄어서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 맵에 대해서 이제 대칭을 하고 보스 몹 자체가 일단은 좀 안 죽어야 돼요. 그리고 보스를 끼고 싸웠을 때 이기고 있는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50명을 끌고 보스를 잡고 있을 때 적들이 이제 쳐들어와서 거기 대립을 하고 있는데 보스를 끼면은 이 이기고 있는 사람들이 그 50명의 팀이 불리하게 여러분들 작용돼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이거는 리니지의 역사에서 기본적인, 국룰의 싸움입니다. 보스를 낀 이제 그 팀들은 상당히 많이 불리하게 작용을 해요. 근데 마찬가지로, 오만의 탑 3층 보스도 여럿이서 치면은 1분 안에 컷이 됩니다. 사실상 이제 보스를 잡았을 때 나온다는 이제 뭐 샤이드보, 세이크리디움, 뭐 나이아로프, 지배자 권능, 퍼니시먼트, 뭐 이것저것들. 사실 주요 전리품보다는 꿈의 전리품이 맞죠. 그리고 오만의 탑 4층. 여기도 마찬가지로 걸어가서 나오면 이제 바로 보스예요. 맵 자체가 원래 4층 같은 경우도 제 기억으로는 좀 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가면서 썰자를 좀 편하게 이제 구축을 맵을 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조금씩 맵이 간소화가 되면서 조금씩 작아지고 있는데, 5층도 이제 4층이랑 거의 비슷하죠. 그러면서 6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 이 오만의 탑 6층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부적을 뽑을 때는 거의 한 1,000만원 가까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더 이제 물론 많이 들어가신 분들도 있고, 리니지 역사상 최초예요. 이렇게 간소화돼서 이제 맵이 나온 거는 이거를 뭐 만들기 귀찮아서 그런지는 모르겠고, 여기 이제 텔존에서 이제 뭐 빡쟁을 해라 이제 뭔가 생각이 있어갖고 이렇게 만들었겠죠. 텔 자리를 먹어야 뭐 이제 싸움이 뭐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부분도 이제, 배제는 할 수는 없는 부분이라서, 맵을 제가 일단 전반적으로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1층과는 좀 뭔가 다르게, 작전과 뭔가 입구 싸움에서의 입구에서 뭔가를 막고, 보스를 갖다 try를 하는 뭔가 책략을 펼칠 수 있는 사실 맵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힘싸움으로만 해서 이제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오만의 탑 6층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나왔고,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이제 오만의 탑 7층 같은 경우는, 이 지금 현재 가운데 있는 여기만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8층은 아주 조그만하게, 9층은 아주 이렇게, 10층은 한 4평 정도 이제 약간, 사냥이 되지 않을까. 아마 10평은 여기 지금, 육각형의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못 만나서 잡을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오만의 탑 6층 자체가 이렇게 나와서 일단 뭐 7층이나 8층, 9층, 그리고 오만의 탑 자체가 전반적으로 그 사냥터의 메리트가 상당히 많이 없습니다. 제파르나 이제 그 고대의 섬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떨어지는 사냥터고요.
사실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주요 이제 보스를 본다고 보면은 벨라 자체도 초반에는 제가 좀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먹었었던 아이템들이 벨라의 베일, 이거를 일단 가장 많이 이거는 100% 드랍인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벨라의 혼, 사실 이제 주요 전리품이라고 하는 타락천사의 장갑, 타테오 포가튼, 예, 주요가 아닌 역시 꿈의 전리품이죠. 드랍률 제 개인적 소견이지만 0.0004% 정도 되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지금 오만의 탑 6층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보스가 센데, 현재 나와 있는 오만의 탑 5층이라든가 1, 2, 3, 4, 5, 예, 1분 안에 다 컷이 됩니다. 광기나 이런 확률적인 것도 없어요. 뭔가 광기라는 게 나왔을 때는 확률 보상 자체가 up이 되고 하면은 뭔가 이제 적이랑 싸웠을 때 진짜 이 오만의 탑에서도 뭔가 흥미진진하게 긴장감 속에서 이겨야겠다는 뭔가 이런 집념 속에서 전쟁을 할 텐데, 사실 저는 이제 오만의 탑 보스도 지금 현재 안 잡고 있습니다. 아덴 내에 있는 보스도 안 잡고 있지만은 이거를 왜 잡는지도 모르겠고 보상 자체도 사실상 안 나오고요. 시청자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보스 몬스터 처치가 지금 보면 12,000원이에요. 예, 여기서 전설템을 단 한 번도 못 먹었습니다. 딱 한 번 그때 그 아덴 내에서 이제 라하가 이제 떴을 때 한번 그 나가스톰을 한번 먹었었고, 오만의 보스에서 직접적으로 이때까지 여러분들 1, 2, 3, 4, 5, 6층을 try하면서 단 한 번도 전설 조각 레시피조차도 못 먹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시청자분께서 방송을 통해서 많이 보셔서 아셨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합니다. 예, 그래서 오만의 탑에서도 뭔가 보상이라든가 이런 거를 제가 아이템 구걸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사실상 연합분들이랑 나눈다고 하면은 큰 돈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연합분들이나 적혈 연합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오만의 탑이라는 거를 보스를 잡는다고 했을 때 사실상 이게 아무리 오토 게임이지만 우리가 PC 리니지에서의 뭔가 감성을 갖고 이런 게 이런 마음 때문에 사실 시작한 것도 맞고요. 예, 보스라는 거를 뭔가 봤었을 때 정말 이 최소한의 설레임 정도는 좀 있어야 되거든요. 와, 내가 최소 이거를 한 달은 잡아가지고 30일 동안 60번은 잡아가지고 제가 타락천사의 장갑 하나는 먹어야겠다. 그조차도 지금 최소값이 안 나오고 있어요, 사실적으로는. 예. 저는 이거라도 엘리 메인 이거 이런 거라도 데스사이 이런 거 저한테 필요도 없는 거지만, 나 진짜 정말 이 오만의 탑 보스를 잡으면서 이게 두 눈으로 나온다는 거를 나는 정말 좀 솔직히 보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오만의 탑 7층이고, 8층이고, 9층이고, 10층이고 이거를 부적을 뽑아야 될 이유도 사실적으로는 이제 지금 현재 상태는 없는 상태고요. 지금 뭐 과금 형태가 여러분들 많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뭐 영웅 컬렉션들 나온 거에 대해서 징징댄 적도 없고, 라울도 지금 시청자분들 아시겠지만은 전설 초월을 8번 들어갔어요. 욕심내다가 이제 갬블에서 이제 뭐 그런 거를 돈을 날렸다고 해서 징징댄 적도 없고, 여러 가지로 이제 과금 형태에서 이제 뭐 안타라스 인형을 뽑을 때는 상당히 힘들었었던 이제 부분도 있었지만은 주위에서 많이 도움을 받아서 이제 그래도 고생을 많이 한 끝에 뭐 뽑았지만은 뭐 이런 거 나온다고 해서 저 사실 뭐 징징대는 성격은 아닙니다. 예. 게임 시스템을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베오라 유적 보스부터 오만의 탑까지도 해가지고 매주 이렇게 업데이트가 좀 됐을 때 신경을 좀 써주신다고 하면은, 예, 정말 조금 더 유익한 게임에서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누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벨라라는 보스라든가 리니지에서 구현해내는 보스는 거지다. 그 거지를 향해서 정말 우리가 조금이나마 최소한의 0.1%라는 확률을 뚫기 위해서 보스를 잡는, 예, 조금씩 바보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보여지는 게 이게 지금 현재 보라색 템이 다가 아닌데 정말 순수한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런 아주 조그만한 소망을 갖고, 예, 이런 NC에서의 주요 전리품에 대한 이런 나오지도 않는 아이템들에 대한 정말 그런 소망들이 조금씩 짓밟히는 게 좀 아닌가 싶어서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영상을 좀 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뭐 스파인 분쟁 지대라든가 많은 거 이제 업데이트 속에서 이제 신규 맵이라든가 이제 NC분들도 그 신경을 많이 쓰시는 거는 알고 있는데 기존의 것들을 조금 더 리뉴얼 할 필요가 저는 충분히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일단 베오라의 유적 같은 경우도 옛날부터 이런 보스에 대해서 굉장히 언급을 좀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 또 라인 분들께서 그 아덴 내에서 광기 보스라는 걸 잡을 때는 저도 아덴 때 이제 보면은 광기 이제 혈원분들이 못 잡으면 지원 가서 잡고도 하는데, 잡을 때마다 재밌더라고요. 영웅템도 좀 잘 나오고, 예, 그러한 거를 뭔가 부여를 해서 오만의 탑도, 예, 할라트를 잡을 때 1분이면 죽어요. 예, 사실 그 NC가 1분 만에 잡으라고 내놓은 건 아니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뭔가 오만의 탑이 우리가 이제 그래도 오만이라는 게 또 역사에 있었던 또 맵인데 초반에 또 많이 또 즐겼었던 맵이고, 이런 게 지금 현재 제파르라든가 고대의 섬에 나오면서 너무나 지금 하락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또 두 번째로는 그럼 전 서버에서 지금 이 그 몹들을 잡아서 제가 정보가 부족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아이디오스의 시길, 기타 등등 이제 나오는 크람벨 네크리스, 예. 그러니까 이거를 아마 천문학적으로 전 서버에서 본다고 하면은 북부 동력 보관소에서 이제 여기서 사냥하시는 분들은 보통 핵가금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먹었다는 소리는 어디 가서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래서 이거조차도 아이템이 나오는지도 잘 모르겠고, 항상 그래도 정말 작은 소망을 갖고 혹시나 전설템이 나올까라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스펙업을 하면서 최고의 사냥터를 뭔가 누리려고, 경험치는 사실은 거기서 거기에요. 지금 너무나 안 올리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런 소망들도 뭔가 남들이 먹어도 야, 이거 나오긴 정말 나오는 거라는 거는 뭔가 우리가 희망을 좀 갖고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런 게 보여지는 게 아예 없다 보니까 이것마저도 우리 그 작은 소망들이 짓밟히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1년 6개월 동안 몹을 이제 고스펙 사냥터에서, 상위 몹들을 2420만 마리를 잡았는데 지금 1년 6개월 동안 먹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 1년 6개월 정도 더 하면은 이제 5천만 마리가 되는데, 그때는 이제 3주년이 아마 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운이 좋으면은 나오겠죠. 그래서 평균치로는 일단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2400만 분의 1도 전설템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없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여기에 지금 통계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한 5천만 마리 잡아서 이제 전설템을 하나 먹을 수 있다는 기회만 있다고 하면은 좀 나왔으면 좋겠고, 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12,000마리 잡아서 전설템이 안 나왔어요. 이제 이거 보시면서 NC분들도 기획을 하고 계신 게 있다 보니까 워낙에 바쁘셔가지고 당연히 오만의 탑 6층도 이렇게 간소하게 나왔겠죠. 왜냐면은 오만의 탑 6층을 부족으로 뽑아서 올 수 있는 인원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반대로는 맵이 어느 정도는 넓어서 혹은 보스까지 가는데 시간에 도달해 길에서 어느 정도는 입구 싸움하는 사람이 있고 보스 잡으러 가는 사람이 있고 보스 확인을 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의 이런 변칙 플레이가 돼야 되는데 조금 만들기가 귀찮으셨는지 맵을 이렇게 만드셨네요. 무슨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또 만드셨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화요일이고 이제 CM 아지트가 올라올 텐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파르 던전 5구역 자체가, 네, 사냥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저희가 스펙이 딸려서 그런 게 아니라 효율적도 많이 딸리고, 아무튼 스티그마도 많이 들어가서 스킬 구현 자체가 잘 안되다 보니까 제파르 5구역을 사냥하는 서버가 전 서버에 거의 없습니다. 98% 없어요. 4구역에서만 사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그런 차별화를 좀 뒀으면 하는 바람에 있어가지고, 제파르 5구역도 한번 저 정도의 그 과금 캐릭터를 하나 뭐 만드셔가지고 좀 테스트를 해보시던지, 아무리 말을 해도 안 들으시니까 안 하는 데는 뭔가 비인기 사냥터에서는 이유가 있는 거면 이제 밸런스가 좀 바뀌어야 되는 건데 그게 바뀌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또 리니지템 유저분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마 과금러 분들이고 라인을 생활을 좀 해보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다 어느 정도는 느끼셨을 거라고 봅니다. 네. 항상 뭐 사실 리니지2M에 불만도 많고 만족도 많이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제가 뭐 접진 않겠지만은 이제 게임을 이제 컨텐츠를 리니지2M으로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얼마 남지 않았던 것 같아요. 새로운 여정의 게임들로도 좀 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만 좋은 패치를, 네, 기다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거 죄송한데 축인장은 안 나오나요? 네, 저희 좀 두 개가 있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데, 네.